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사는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사람도 좋아 보이고 말도 잘하고 인간성도 괜찮은 것 같은데 주변에 친구가 거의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조금 의아하시죠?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런 부류의 사람들은 모든 상황 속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람 자체를 신뢰를 안 합니다. 또한 세상을 보는 시야도 넓어서 보편적인 관점에서 이해하기 힘든 상황과 사건도 패턴 인식을 통해 인지하기 때문에 인지 능력이 매우 뛰어납니다. 그래서 평범한 사람들과 대화가 안 되죠. 반면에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살지 않는 평범한 사람들은 어느 정도 사람을 신뢰를 합니다. 그리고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사는 사람들에 비해서 세상을 보는 시야가 좁아서 보편적인 관점에서 이해가 안 되는 상황과 사건은 예외적인 경우로 판단하고 무시하기 때문에 사람들과 교제하는 데 있어서 거리감이 별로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자의 경우와 혼동할 수 있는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만의 색깔이 확실한 사람들입니다. 이런 부류의 사람들은 아무나 자기 사람으로 가까이 두지 않죠. 비유를 들자면 평범한 사람들이 무난한 베이지라면 이런 부류의 사람들은 빨강, 노랑, 파랑과 같이 색깔이 너무 강렬하기 때문에 다른 색들과 쉽게 어울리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부류의 사람인가요?